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밸리언트 하트, The Great War 열두 번째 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점점 전쟁이 막판으로 종반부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전쟁의 양상도 점점, 점점 더 격화되고 있죠. 그쵸? 마지막 남은 힘을 모조리 짜내가지고 사람들이 서로에게 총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어, 자, 이제 이번엔 흑형의 입장에 서서 우리 독일군을 저지해 보도록 합시다. 자, go go 탭. The Battle of, 아, 이것도 도시 이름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었대요. 그쵸? 네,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네요. 육십오만 명의 그 독일군이 죽었고, 사십이만 명의 영국인들, 그리고 이십만 명의 어, 프렌치 군대들이 다 죽었어요. 굉장히 많이 죽었네요. 거의 합치면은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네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은 거죠. The Mark 원 탱크. 아, 이게 지금 사진에 보이는 탱크가 일 차 세계대전에서 사용된 탱크인 것 같습니다. 멋있다. 더 약간 지금의 요새, 요새 보는 그 탱크보다는 훨씬 더 무시무시하게 <laughs> 생긴 것 같아요, 형태가. 진짜 그냥 고철덩어리가 그냥 달려오는 그런 느낌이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go go. 자, 이 탱크네요. 어, 완전 세게 생겼다, 탱크. 가도록 하죠. 어, 아, 내가 탱크에 타는 거구나. 아, 내가. 오, 씨, 탱크 쩔어. 탱크 완전 크죠, 그쵸? 탱크가 적당히 큰 것도 아니고 완전히 커요. 오, 어, 아, 아, 못, 아, 떠, 떨어뜨렸, 떨어뜨렸어야 되는 건데 못 떨어뜨렸어요. 야, 탱크 완전히 크다. 자, 기다렸다가 적절히 타이밍 써서 좋았어. 앞에 장애물들은 그냥 이렇게 밟아주거나 터뜨려주거나 밟아버립시다, 그냥. 자, 또 전투기들이 오고 있는데 전투기는 기다렸다가 조지도록 하죠. 아이고, 아이고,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우씨. 한 대 맞았어요. 한 대 맞았어. 아, 완전 간발의 차이로 지금 어, 비행기를 저격을 못했네요. 어, 지금 물속, 물속도 마냥 들어가고 있고. 전투기가 또 오는데, 자, 아씨. 아, 왜 이렇게 <laughs> 명중률이 안 좋나요, 제가? 에프피, 에프피에스 게임을 제가 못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 군대에 있을 때 사격은 보통 이상은 했거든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오, 위용이 쩔죠, 그쵸? 지금이야! 좋았어. 자, 비행기 떨어뜨렸습니다. 원래 말씀드렸듯이 전쟁 초기에는, 전쟁이 막 시작할 즈음에는 탱크나 전투기가 없었어요. 전쟁이 시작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필요에 의해서 양쪽에서 만들기 시작한 거죠. 오, 오! 머신건하고 포에서, 포에 맞아가지고 지금 탱크가 지금 소용이 없게 됐습니다. 일단 앞에서 지금 너무나 적들의 저지가 심하니까 땅굴로 내려가 보도록 하죠. 오, 쉣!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터트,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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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요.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laughs> 밟아서 끄는 것 같아. 이거를 밟아서 끄는 거였어요. 엄청나게 많은 티엔티들이 지금 묻혀있네요. 살벌합니다, 아주. 자, 올라가서, 올라갈 수가 없네요. 자, 여기서는 포트리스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보니까. 꽤 높긴 하지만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 씨. 좀 모자라, 모자라. 좀 모자라, 모자르니까 일단 여기 있는 이거부터 좀 내린 다음에 여기 있는 걸 터트려가지고 저 위에 올라가서 던져야 될 것 같네요, 보니까. 그렇죠? 좋았어. 챙겼다가 이거 좀 위로 앞으로 밀겠습니다. 너무 많이 밀었는데 이렇게 좀만 뒤로. 이쯤에서 올라가면 될 것 같네, 보니까. 자, 이번에는 걸쳐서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보니까. 그렇죠? 자, 걸쳐볼까? 아, 자. 아, 지금까지 포트리스 괜찮았는데 갑자기 안 되기 시작했어요, 포트리스가. 다시 한번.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자, 좋았어! 뽕! Nice! Number one! 자, 이제 적들의 머신 건 그 포격을 저지시켰으니까 이제는 우리 아군들이 앞으로 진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탱크와 함께 우리 보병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네요. 저도 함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아, 나 탱크 또 탔구나. 오케이. 붕. 받아라 나의 로켓포! 됐어. 그냥 어 정지 없이 그냥 그냥 들이댈게요. 좋았어. 오, 그냥 그냥 가겠습니다. 무대뽀로. 무대뽀다! 좋았어. 무대뽀로 가야 잘 맞는구나. 오케이. 원래 조준하면 더 안 맞는 거 같네요, 보니까.
또 날아오고 있죠? 자, 이제 타이밍을 이제 알았어요. 이제 읽, 읽겠습니다. 타이밍을. 자, 탱크 완전 무시무시하게 생겼네. 자, 저거는, 오! 독일 탱크 되게 멋이 없게 생겼다. 그쵸? 연합군 탱크는 좀 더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독일, 독일 탱크는 되게 안 무섭게 생겼어. 아하! 드디어 장교랑 전투를 벌이게 됐네요. 좋았다. 자, 저 내려가 볼까? 자, 오! 야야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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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와 이 새끼야. 올라와 이 새끼야. 만들어볼까? 하나. 자, 피했고. 이렇게. 좋았어. 막은 다음에 다시 한번 펀치. 자, 이 흑형의 엄청난 탄력을 봐라. 격투기 선수들도 대부분 흑형들이 많지. 좋았어. 어, 이빨 날라가고 난리 났어요. 훈장하고. 이빨 몇 개 안 남았어요.
After too many missteps and too many battles lost, Baron von Dorf was demoted and moved far from the front line.
예, 엄청난 희생 끝에 베론 본 돌프라는 장교가
For him, a fate worse than death.
죽은 것 같죠? 이제 드디어 잡은 것 같습니다. 우리 흑형의 복수는 이루어진 거죠. 그쵸?
January eighteenth, nineteen seventeen, Emil, still bedridden, beseeched Anna to travel to Saint-Mihiel to find his daughter and share the sad news of Karl's death.
자, January eighteenth. 아, 아하, 우리,
Anna set off immediately.
자, 우리 사위. 사위가 지금 자신의 가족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우리 가족을 살려야 되니까. 자, 우리 프랑스군 조심하고요. 탭. Winter. Winter was harsh for soldiers in the trenches and troops suffer from the perpetual cold and damp with temperatures often below zero on the western front. 엄청나게 추웠대요. 그런 이, 이야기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우리 사위도 오랜 그 탈출 끝에 기력이 굉장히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얘네 지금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지금 늑대들이 있는데, 어, 바로 갔다가 늑대한테 제가 먹힐 것 같죠, 그쵸? 일단은, 어, 독일군이다! 조심해, 들어가. 숨어야겠어, 일단.
자, 우리 딸이 없는데 딸이 지금 실종됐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딸은 지금 늑대들에게 어, 위협을 받고 있어서 못 내려오고 있는 상태죠. 자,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오케이. 얼른 이리 와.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얘야. 좋았어, 구해줬어. 아, 기력이 없어. 몸에 기력이 없어요. 아이고, 가족은 만나고 눈을 감아야지, 감아도. 어, 밥 줬어. 다행히 밥 줬어요. 빵하고 따뜻한 물을 대접했습니다. 어, 지금 프랑스군이 온 것 같으니까 빨리 위로 올라가야겠어요. 자, 적들이, 어, 프랑스군들이 내부로 들어오기 전에 얼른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저를 찾고 있는 것 같죠, 그쵸? 아, 나를 찾고 있는 게 맞네. 자, 이 말 타고 도망갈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요. 독일군이 아, 독일군 옷이 아닌 다른 옷으로 갈아입으면 이렇게 잘 못 알아보네요. 나이스. 독일 군복을 벗어버리고 혹시나 모르니까 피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을 알 수도 있으니까요. 복장은 몰라도.
Exhausted, starving,
아, 완전 지금 탈진 상태죠. 지금 굶주리고요.
Carl realized he'd never reach them.
고향으로까지 갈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뭔가 하나 달려온다.
His strength fading, destiny still had one more surprise in store.
어떤 차가. 아하, 우리 아나, 아나가 왔네요. 나이스.
They were only about twenty miles from Saint-Mihiel when their hopes were again dashed.
후후, 위히. 야, 이렇게 차를 타고 가면 금방 갈 수 있죠. 나이스. 오, 펑크 났나요? 펑크 난 것 같은데. 땀따라라라라라란. 아, 바퀴가 필요하대요. 바퀴. 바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도 약간의 퍼즐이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저런 걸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강아지를 시켜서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쓸만한 게 아니었어요. 자, 일단 아하, 여기서 프랑스 군복을 입어야지 저쪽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군 옷을 입고 여기 프랑스 경찰들도 있어요. 아하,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이제 감이 약간 잡히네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프랑스 경찰의 옷이 있네요. 프랑스 군복이 아니라 프랑스 경찰의 옷입니다. 자, 이렇게 와서 책장 뒤로 숨겠습니다.
안 볼 때 재빨리 올라갈게요. 지금 올라가도 되는 건가? 아하, 오케이. 안 볼 때 재빨리 이, 이 뒤쪽 창, 이 뒤쪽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이 핫도그! 핫도그를 훔쳐가는 우리 개를 쫓아갈 때 재빨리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좋았어. 이제 프랑스 경찰 옷이 됐죠? 나이스! 나는 프랑스 경찰입니다. 필요한 걸 주세요. 자, 여기 딱히 필요한 게 없어 보이는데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네요. 땅따라땅땅땅땅. 밖에서는 약간 신나는 음악이 있는 것으로 봐서 약간 축제 같은 게 벌어지고 있는 건지, 지금 전황이 프랑스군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못 가고. 오케이. 아, 지금 연합군이 계속해서 연승, 연, 연승 중인가봐요. 그래서 지금, 아, 여기는 군복이 필요하고요. 음흠. 자, 여기는, 자, 프랑스 군복이나 아니면 프랑스 경찰복을 입은 사람만이 출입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연합군이 계속해서 승리를 하고 있어서 이런 것 같은데, 자, 여기서 가져오면, 자, 이렇게 갈아입자, 옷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다시 한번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다시 군인은 술을, 술을 할 수가 없고 경찰은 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막판이다 보니까 조금 더, 어, 퍼즐이 헷갈리게 돼 있네요. 자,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술을 가지고 말이서, 술을 가지고 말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술을 가진 채로 다시 한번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옷을 몇 번씩 갈아입어야 되는 거야? 귀찮게. 이게 그 프랑스 군인과 또 경찰마다 어, 각각 그 규율이 다르게 정해지기 때문인 것 같아요. 보니까. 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나이스. 자, 여기서 공구함. 공구함을 가져오라고? 아니네. 아, 우리 경찰 장교가, 장교의 그 옷을 더럽혔죠? 그래서 옷을 갈아입는 동안 저는 재빨리 장교의 옷을 입는 겁니다. 경찰 장교인 척 하는 거죠. 나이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경찰 장교가 재빨리 옷을 갈아입는 동안, 자, 저에게 다 격려를 하고 있죠. 자, 그동안 저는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드디어 앞으로 나갈 수 있네요. 자, 여기서 드디어 이제 바퀴를 획득을 하고 이 바퀴를 가지고 그 펑크난 택시의 바퀴를 갈아 끼면 되겠습니다. 야, 막판이다 보니까 조금 더 퍼즐이 난해하네. 난해하고 좀 더 생각을 더 해야 되네요. 귀찮게. 여기 있습니다. 자, 됐어. 수리가 됐으니까 얼른 도망가자고. 경례! 썰! 얼른 도망가자. 장교가 알아채기 전에. 미안하다. 오, 또 여기서 또 추격전이 일어나나요? 자, space throw the dynamite behind you. 오케이. 자, 이렇게. 자, 어, 좋았어. 다이나마이트를 마구마구 뒤로 던질 수 있네요, 보니까. 티엔티를 엄청나게 가득 실었네. 오씨. 자. 오, 아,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오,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오, 오, 조심조심. 뚜껑 열려야 이제 내가 이 다이나마이트를, 다이나마이트로 뭘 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완전 많이 쏜데. 오케이. 뚜껑을 열고 있을 동안 재빨리, 재빨리 넣어줄게요. 자, 뚜껑을 열어, 오케이. 자, 뚜껑 안으로 넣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생긴 구조가 별로야. 웃기게 생겼어. 오, 씨. 자, 오, 무, 음악이 완전 웅장해. 오, 아, 씨, 또 맞았어. 오, 오. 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가족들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지금이야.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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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완전, 완전 무서워, 씨. 다시 한번. 아, 이번에 뒤로 가니까 약간 난이도가 어려워진다. 피하고, 피하고. 오, 아, 씨. 아, 정신 놓고 있었어, 지금. 아, 이 새끼, 아, 그 경찰 서장 같은 새끼지, 이 새끼. 경찰의 수뇌부. 제가 그 옷을 훔쳐간 놈이죠. 훔쳐간, 제가 옷을 훔친 그 원래 주인입니다.
오, 이번에 되게 많다. 되게 많다. 되게 많다. 되게 많다. 되게 많다. 좋았어. 잘 집어넣었어요. 아, 이게 경찰차인가, 경찰차인가봐. 이게 보니까 이게 뭔가 했더니 경찰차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야, 오에스 선택 진짜 잘했다. 이게 클래식이죠, 그쵸? 이 노래도. 어떤 노래인지 궁금하네요. 지금이야! 좋았어. 터져라, 터져라. 오, 많이 터졌어, 지금. 많이 터졌죠? 아! 오! Nice. 오, 아씨. 뭐, 오! 어떻게 저런 경찰차에서 저런 게 많이 나, 나올 수가 있지? 오케이. 오, shit. 오. 오! 뚜껑 열기만 해봐. 넌 뒤졌어. 자, 이번에도, 오! 뭘 하려고? 아, 또 드럼통 굴리기. 이 비겁한 녀석. 자, 뚜껑을 열라고, 뚜껑을 열어. 오, 아씨! 어, 완전 무섭다. 어, 완전 세다, 막판에. 오, 씨. 오, 아, 하나 맞았어. 어, 이 새끼 센데, 생각보다. 어, 보스급이 굉장히, 어, 의외로 강력하네요. 오! 집중, 집중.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아, 못 넣었어. 아, 씨. 아, 드럼통 다시 한번. 아이고! 아, 미치겠네. 아! 앞으로 온다! 아우, 씨, 살았다. 어, 살았다, 씨. 지금이야! Nice. 됐어, 됐어, 됐어. 어, 살았다, 이제. 자, 마지막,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야 돼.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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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드디어 저 더러운 녀석을 따돌렸다. 아, 씨. 휘히! 드디어 고향까지 왔습니다. 일 킬로미터만 남았네요, 고향까지.
At
아, 힘들었다, 진짜. 드디어! 드디어 고향으로 왔어요. The Valiant Hearts, Great War. 이렇게 삼, 챕터 쓰리가 끝났습니다. 후, 힘들게 고향까지 왔네요. 제발 우리 와이프가 무사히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챕터 포, Wooden Crosses. 나무 십자가죠, 나무 십자가.
예! 우후!
Their euphoria was short-lived, intercepted by German troops who still held Saint-Mihiel.
아,
Karl and Anna were led to the officers' quarters for interrogation.
여기 지금, 어, 독일군들이,
Karl was sent back to fight for the Germans, while Anna was sent to the infirmary to care for soldiers. On April eighth, the French forces launched an assault on Saint-Mihiel, an opportunity that Karl would not let slip by.
독일군이 주둔하고 있었어요. 아, 미치겠네. 야, 씨, 또 어떻게 된 건지. 일단은 여기서, 어, 부력장과 함께하는, 어, 밸리언트 하트 십이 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십삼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점 가족들이 지금 바로 눈앞에 있는데 만나지 못하고 있는데 하필 또 독일군에게 잡혔어요. 다음 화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다음 십삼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